블랙 공격 블랙.
수비 빡세게. 아, 박준이 좋아. 근데 진지하다. 근데 원래 감독이었는데. 머리 감독.
그만하고.
우와. 에이. 매치 매치. 굿디야 수비 좋아. 아이 좋아. 아, 박준이. 어, 박준이.
정해찬 왔나?
머리 정해찬 뭐. What error! 좋아 좋아.
찬이 형 바꿀까? 어? 바꿀까? 오케이, 그거 바로 가자. 박준이 알지?
진아 돌아, 진아 돌아. 아니 반대야 반대.
진우 형 반대.
진우야.
박준이 알지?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해, 해봐, 해, 해.
슛이 안 들어가지 여기서?
야, 진우야, 4분에 바꿀게.
싸봐 싸봐.
아유.
와우, 너무 맛있는데?
아, 안 들어가냐, 뭐 슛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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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밖에 땡겨 왔어. 아, 들어왔다.
왔다, 왔다. Good shot! 저기 참 왔어. 4분 38초.
네.
어? 형 고생 많으세요.
근데 이밖에 안 되네요.
상대 3점 넣냐?
안 넣었어요.
한 골 넣냐?
방금 노카운트야?
Good shot!
노카운트 같은데요?
그냥 하자.
천천히 해, 천천히.
현 지환이!
왔다, 김지원!
쏴! 됐다.
Good shot! 김지원 왔어! 없다, 없다. 아니, 왜?
둘!
이승이, 이승이.
진호 한번 체인지하자. 좋아, 나이스.
김자영 오늘 왔냐?
아, 이거 사실 잘 몰라.
꼬리 잘 긁혀. 어?
마셔, 그냥 약간.
나도.
힘드니까.
형, 저 몇 분에 교체해요? 2분?
괜찮아, 저 우선 계속 뛰어요.
말하고.
아니 뭐 교체할 거면 지금 나 급방 좋아.
지금, 이거 빨리 지금 내가 계속 빼줄게.
아, 지원이 계속 야, 준영, 한번 쉬어야 돼.
아, 진호.
시원아, 여긴 너를 위한 곳이야. 방림 화이팅! 방림 화이팅! 방림 화이팅! 아, 방림이 화이팅을 했어. 방림 화이팅! 아, 야, 이거 님이 좀. 님이 좀 잘 튀어. 님이 잘 튀어.
나오는 경우도 많아서. 에이! 빠빠빠빠빠 이승기! Good D good D good D! Good D good D!
3초, 3초, 해찬 3초.
3초 3초 3초.
받고.
Good D! 디펜스 너무 좋아. 오, 저스트 디펜스 너무 좋아. 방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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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림. 오, 왔다 왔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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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2분 30초.
지한 1분 30초.
이거 안 들어갔어?
해찬군, 해찬군.
상대 파울 많은데? 상대 파울 5개 남았네. 형 상대 파울 5개예요. 2개 더 하면 팀 파울.
지한 파울 뜯어내도 돼.
파울 뜯어, 파울 뜯어. 악랄하게 가버려 박님은.
샷.
Good shot!
Good shot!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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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 너무 높고, 오 리바 너무 높고.
진짜 길지 않아, 뒷모습 때.
그러니까 약간 되게 여유롭지 않나요?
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민수야.
형 괜찮아요, 괜찮아요. Good good. 시간 여유로워.
고등부중팀, 맨투맨팀 중등부 결승 경기 준비 바랍니다.
한 번 더 대주세요.
형 여유로워요. Good good.
할 거 하고 나 할 거 하고.
여유로워, 여유로워. Wow wow 리바 너무 높고 저 형님. 잘하네. 8대3 8대3 아 8대5.
어이.
이승기!
걸렸어.
그래서
해, 너가 해.
와우! 에이!
And one!
지원 지원 지원. 참 왜 이렇게 잘 들어가냐? 네. 10대5 1분 충. 차가고 화이팅! 고!
죽여 죽여. 천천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Good shot. 47초 47초. 여유롭게 여유롭게.
진짜 왜 이렇게 많이 늘었냐, 10번. 10번 왜 이렇게 많이 늘었냐?
많이 늘었어. 엄청 늘었어. 승근이 줘, 승근이. 좋다. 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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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봐. Good shot.
어이 정해창 해결사.
끝났다 끝났다.
싸, 형, 싸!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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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이준이 던져.
몇 초 남았어, 박준이?
쏴 쏴 쏴. Good shot.